Yeah, I'm sorry. What's up, man?
Who's there?
What's up?
What's up? 누구십니까?
My name's 오동지.
오동지?
Yeah.
Yo, 반갑습니다. 오동지.
문 좀 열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문 좀 열어드리겠습니다.
Thank you.
Yeah! 오동지! Yeah! Yeah! 오동지! What's up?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동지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What's up? 반갑습니다.
형님, 형님이 힙합인이 아닙니까?
예. 예, 저는 힙합인이 맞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는 질문을 힙합으로 답해 줄 수 있습니까?
Yes, yes, yo.
오, 예.
예, 예.
그럼 지금부터 어디로 가실 거예요, 형님?
오늘은 오동지님과 제가 나 살던 고향 영도로 가서 함께 해보는 영도 추억 투어.
예, 영도 추억 투어.
Let's go! Yeah, 영도 추억 투어. Let's go!
예. Let's go.
Go!
형님, 영도에 왔는데요.
네네네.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제가 다니고 졸업한 영도에 있는 부산 남고등학교입니다.
어, 부산 남고등학교.
네네네.
형님이 나오신대요, 여기?
네, 제가 다니고 졸업한 고등학교입니다.
오, 학교에 몇 년 만에 오신 거예요?
네네네.
오시니까 어떠, 어떠, 어떻습니까?
어, 예전에 제가 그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했었잖아요.
어디 프로그램이죠?
제가 쇼미더머니라는 이 랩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었거든요.
어, 네네네네.
근데 그거 하고 난 다음에 나, 부산 남고등학교 축제에서 저를 불러줬어요.
어, 어,
그래서 그 학, 고등학교 후배들 앞에서 제가 만든 노래도 이렇게 라이브로 불러주고, 근데 한 오, 육 년 만에 이렇게 다 고등학교 오는데, 아, 솔직히 너무 좋아요.
음,
네, 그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예, 그때 막 친구들하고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예, 진짜, 예, 친구들하고 정말 너무 재밌게 놀았거든요.
음.
특히 일 학년 때, 일 학년 육 반이었는데 저희 애들끼리 너무 친해가지고 이 학년, 삼 학년이 된 후에도 계속 모였어요. 네, 부산 남고 후배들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진짜 이렇게 사회에서 부산 남고 후배나 선배님들 만약에 만나게 되면 정말 저도 이렇게 좀 도와주고 싶고 더 이렇게, 예, 도와주고 싶습니다. 네, 동지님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네. 네. 어. 아, 진짜. 네, 그 이렇게 제가 다녔던 부산 남고등학교를 이렇게 다시 오니까 그때 고등학교 다녔던 추억이 이렇게 너무 떠올라서, 예, 너무 좋고 마치 이렇게 그때 고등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고 그때 같이 이렇게 사이 좋았던 친구들, 네, 고등학교 친구들도 많이 생각납니다. 네, 지금 다 어디서 뭐, 뭐 하고 있는지, 네, 친구들도 좀 많이 생각이 나네요. 네.
예전에 어, 학교에 학교를 마치고 난 후에 뭐 기억나는 그런 장소 같은 거 없습니까, 형님?
네네네. 아, 있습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수업이 끝나면 항상 놀러 갔던 데가 저기 앞으로 조금만 가면 이제 해녀촌, 저기 방파제 보이시죠?
아, 네네네, 저쪽에.
네. 네, 방파제 저희 등대를 중심으로 해서 저쪽까지 다 해녀촌인데 저기 가서 막 애들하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이제 막 장난도 치고 또 바다 보면서 얘기도 하고 좀 그랬던 추억이 많았습니다.
네네.
그러면 저쪽 해녀촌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어, 어, 네, 가보시죠.
Let's go!
예! 예!
힙합을. 아, 이렇게 동지님이랑 이렇게 해녀촌까지 오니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저도 기분 좋아요.
네, 완전 힙합 느낌으로 이렇게 또 해녀촌을 또 힙합, 힙합 해녀촌, 힙합 해녀촌.
트렁들 흠석에 없어. 이거는 이것도 없대요.
What's up, what's up? 네, 이렇게 그 오동지님하고 어, 여기까지 오니까 정말 어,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아니 사봤지.
네, 그리고 여기 아, 정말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많네.
예, 제가 그 예전에 고, 남고 다닐 때 사실 여기까지 온 적은 없는데 동지님하고 또 여기까지 오니까 정말 기분이 남다르고 지금 여기 저기 이거 하고 계시는 해녀분들 제가 조금이라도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 그러면 제가 부산을 대표회를 라이브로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많네. 이 형님도 하래가지고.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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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성 갖다 놔. 내가 갖다 아이고 나와게 나와게 그래 나가 저리 나와라.
네. Yeah. 나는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내 사진이 바뀌 난 지름에 포해.
야 이거 끄지마.
내 랩은 부산의 기름에 포해.
아이고 참말로 그냥.
막 콘서트 티켓 줄 서서 매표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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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 도시의 메인 스트리트 나의 동무대 와이지디오 형이 내게 곡 주네. 물 한 컵 들이키고 나 후에 못 푸네. 내 꿈을 실은 드림카를 타고 폭주해. 난 안돼 라는 말은 절대 안해. 나만의 라임 폭탄 제조법을 안해. 실력과 모든 마스터펜 내 머리 안에 부딪혀 위한 부담까지 안고 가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저는 이제 부산 출신 래퍼입니다. 네, 랩을 하고 있고 여기 부산 남고 출신입니다. 네, 힙합 랩 음악을 하고 있고 어, 지금은 부산에 안 살고 있지만 이렇게 오랜만에 부산에 와서 제 예전에 학창 시절을 보냈던 곳에 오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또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Let's go! 예, 반갑습니다.
래퍼분 행사 랩!
아, 예, 알겠습니다.
정상수 나는 명사수 아마
Yo, yo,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수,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일취월장하며 성장중.
명사수 요!
내가 대표의 이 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 내 시거림을 사양할게 너의 verse 피처링을.
와! 오, 랩 잘한다. 야!
이건 my track, my swag, 노래 랩 attack.
와,
와! 왔어!
Yeah.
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형님, 자, 백만까지 쭉 올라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아멘.
화이팅 하십시오. 아, 되게 아, 에너지가 너무 좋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좋으십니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와, 에너지가 정말 좋으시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지랄을 하고 있네, 지랄을.
아,
아, 동진이, 동, 동진이 같이 저희 같이
아, 네, 네.
아, 아 유튜버 이거 잘하십니다.
가 같이 가야죠. 예.
네, 감사합니다.
같이 가야지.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예.
형님, 여기 슈퍼 가서 음료수 하나 드시죠.
아, 아까 그 저기 우리 초코 초코 버블티.
예? 초코 버블티요?
아, 지나왔는데 그 초코 버블티 맛있게 한다고 그 그 그, 그 상.
어, 네네네.
예, 초코 버블티.
가시죠.
예.
사드릴게요, 사드릴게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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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아, 네.
아, 물론 동진님이 주신 돈이지만 제가 살게요. 네. 아, 이렇게 또 오동지님하고 여기 이런 데 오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 아, 제가 부산에서 이렇게 랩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 여기 제가 여기 부산 남고 다녀가지고 그냥 온 김에 이렇게 한번 하고 제가 랩 한번 들려 예, 제가 랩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춤 한번 출 거야?
우리 춤추고 노래해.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수
아, 시끄러워 죽겠다. 자, 장사도 안 되는데 안 가나? 야, 시발놈 안 가나? 뭐라카노? 시끄러워 죽겠다. 알아, 이거 해삼이나 먹고 가라.
불타는 저녁 노래.
자자자자, 해삼이나 먹고 가라.
아, 예.
시끄러워 죽겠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어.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한 개 더 먹어라.
감사합니다.
Yeah. 우리 춤추고 노래해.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술고래가 돼. 불타는 저녁 노래. 우리 춤추고 노래해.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밤이 되면 술고래가 돼. 불타는 저녁 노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옆팔로 다니지 쪽팔로 다니지. 저 춤추는 게 집에가 바로 내 딸이지.
아니, 뭐 하는데, 여기서.
아, 저, 저, 그, 랩하고.
미친 짓거리 하고 있노, 사람들 앞에서. 빨리 차에 타요.
죄송합니다.
정, 정신병, 정신병, 저 사람들 앞에서 랩을 하고 빨리, 빨리 차에 타요.
또라이네, 또라이.
누가 욕 존나 잘 쓰는 남자. 맞아, 그.
그 맨날.
감사합니다.
그 맨날 어, 그 술 먹으면서 그 어떤 못생긴 여자.
형님, 이제 남포동에 왔는데 다음 이동 장소는 어디입니까, 형님?
네. 네. 아, 다음은 다음 장소는 이제 행사장에 갈 건데.
행사장이요?
네네네, 제가 행사를 하기로 해가지고 지금 근데 시간 늦어가지고 조금 서둘러야 되거든요.
네네.
행사장으로 한번 빨리 가시죠.
아, 네네네. 네, 가시, 가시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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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쇼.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정상수, 부산의 래퍼입니다. 예, 제가 여기 행사하러 왔습니다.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제 노래 한번 틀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나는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샤!
아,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엘지 유 플러스. 예, 건승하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 예. 부산을 대표해 승단을 정해주고 있어 외추해 부산. I repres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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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나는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사진이 밖에 전화지를 배포해. 외국 부산의 길은 배포해. 콘서트 티켓 줄 서서 매표해. 도시의 미스트리스 나의 동무대 와이씨디오 형이 내게 곡주네. 물 한 컵 들이키고 나 후에 목푸네.
미친놈 아이가, 미친놈.
나 안돼 라는 말을 절대 안해.
상도라이네, 상도라이. 어, 보이십니까? 예?
실력과 모든
도라이입니다. 일상이 도라이입니다. 예?
나 승부사 한 방을 가진 사내 비틀대다가도 결국 이겨버리고 마네. 내 가치와 실력 증명해야만 해. 쌈디처럼 일절 끝내고 잘해.
아, 예. 그 제 노래 틀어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다음에도 방문해 주세요.
예, 제가 또 불러주시면 홍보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제 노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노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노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참된 나의 모습 찾아가고 있다고.
아, 형.
오늘도 요동치는 박자 타고
상수 형. 상수 형. 여기는 왜 들어가셨어요?
물 마시러 들어갔다 나왔어.
미친놈이네, 이거.
참된 나의 모습 찾아가고 있다고. 오늘도 요동치는 박자 타고 그간 겪어왔던 사건 사고 꽃이 소환해서 다시 태어나고 새 출발의 마음으로 해보는 각오. 세상의 잣대는 바라보네 나를 나고 차로 그건 심각한 착오. 귓구멍에 라임을 받고 나만의 스타일이.
형, 형, 형. 다음 장소로 갑시다. 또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어 이제 용두산 공원으로 가볼까요?
용두산 공원으로요?
네네네.
아, 그것도 용두산 공원도 행사입니까?
네, 거기 행사하러 한번 가, 가시죠.
아, 행, 행사.
네, 행사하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예, 가시죠.
네네. 형님, 어, 시청자분들이 어, 물으시는, 물어보시는 질문인데, 어, 상수 형님 근황이 어떻게 되셨는지 되게 궁금해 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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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어, 집에서 계속 제 거 믹스테이프, 네, 제 랩 만들어서 제 유튜브 계정에 올리고, 네, 또 라이브 영상 또 만들어서 올리고,
네네. 오. 네. 아, 뒤 조심하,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또 영상 컨텐츠도 만들어서 올리고, 계속 제 유튜브에 제 작업물들, 제 컨텐츠를 제 나름대로 만들어서 계속 올렸습니다.
어, 그럼 앞으로도 계속 유튜브 활동하시는 거네요?
예. 네, 앞으로도 제 유튜브에도 제 컨텐츠를 많이 올리고 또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오동지님하고도 이제 콜라보 많이 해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컨텐츠도 많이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네네. 오, 예.
예.
상수 형님,
예, 예.
지금 현재 어, 수입은 어떻게 되세요?
예. 어, 제가 약, 지금 유튜브 수, 수익이 약간 생겼습니다. 그 약간 지금 백팔십이 달러 정도 생겨가지고,
백팔십이 달러면 얼마냐?
그러니까 하나로 약, 약간 이십일만 원 정도가 발생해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오동지님이 저 오동지TV 출연료를 조금 주셔가지고, 예, 그것도 또 지금 제 수입이 됐습니다.
어, 아, 이십일만 원. 네네.
이번 달. 네, 출연료를 감사하게 주셔가지고, 네, 정말 감사하게 주셔가지고 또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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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진짜.
상수.
네, 그래서 그 준 값을 다, 다 하려고 제 나름대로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역시 프로 정신이, 역시, 어, 프로페셔널합니다.
네네네. 프로페, 프로페셔널하게. 네네네.
예.
프로페셔널하게.
상수 형님에게 용두산 공원이란?
아, 용두산 공원은 제가 이렇게 혼자 음악 들으면서 자주 올라와서 혼자 막 랩 따라 부르고 막 랩 연습하고 약간 저한테는 그런 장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그 정상수입니다. 저는 부산 영도 출신이고 어, 지금 랩, 랩 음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만든 랩 한 번만 들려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정, 예, 감사합니다. 나는 정상수 부산의 대표에 내 사진이 밖에 전화치를 배포해 내 랩은 부산의 길을 내포해 막 콘서트 있게 줄 서서 매표해 이 도시의 메인 스트리트이 나의 동무대 와이지디오 형이 내게 곡주네. 물 한 컵 들이키고 나 후에 목 푸네. 내 꿈을 실은 드림카를 타고 폭주해. 난 안돼 라는 말을 절대 안해. 나 말은 라임 폭탄 대조법을 안해. 실력과 모두 마스터플랜 내 머리 안에 부딪혀 위험 부담까지 안고 가네. 나 승부사 한 방을 가진 사내 비틀대다가도 결국 이겨버리고 마네. 내 가치와 실력 증명해야만 해. 삼디처럼 일절 끝내고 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정상수입니다. 네, 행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제가 만든 노래를 들어주셔서 정말 예, 감사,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냥 이거는 음료수 사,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여기.
받아도? 예, 음료수 그냥.
받아도?
감사합니다.
예, 잘 쓰겠습니다.
예. 예, 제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시원하게 보내십시오.
예.
예.
오늘 형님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까?
네. 아, 네네네. 오늘
아니면 뭐 다른 일정이 또 남아 있어요?
아, 일단 아까 거기 매장에서 행사하고 또 이제 여기 어르신들 앞에서 행사하고 예, 용두산공원에서 같이 이렇게 일정 마치고 이제 저랑 오, 저랑 동지님이랑 같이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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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바로 그럼 서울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어, 네, 이제 제 행사, 제 미션을 마쳤기 때문에 또 가서 이제 다음 또 컨텐츠를 준비하기 위해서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부산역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정상수 부산을 대표해 내 사진이 밖에 전화치를 배포해 내 랩은 부산의 길을 내포해 막 콘서트 있게 줄 서서 매표해 이 도시의 메인 스트리트이 나의 동무대 와이지디오 형이 내게 곡주네 물 한 컵 들이키고 나 후에 목 푸네.
아, 나 줘라. 랩을 잘하는데.
달이 뜨면 슬프게 노래 부를래. 동이 트면 아스팔트 위 구를래. 목돈을 만들어 시장 바닥을 뜰래. 찢겨진 가슴을 달래주는 두교세 관계 시거리가
형님!
내, 내, 내 밥인데.
아버님, 저, 저 아시죠?
아, 우리 오동지 팀들이가.
형님, 여기 부산역, 저 제가 또 아는 또 형님인데,
오동지 맞나?
예, 예, 맞습니다.
형님, 형님, 큰 형님 오랜만입니다.
아, 내가 오동지를 좋아하거든.
오동지입니다. 예.
그래,
예, 부산, 여기 또 부산역에 이, 이 형님이, 아, 따라, 이 형님 다 인사된다.
안녕.
아, 예, 안녕하세요.
내가 최고 오래 있었다.
저, 예, 형님. 형님, 땅이 아니라, 여기 부산 래퍼 정상수라고 형님.
물어, 내한테 물어봐라.
여기서 인사드려야 됩니다, 형님.
아, 잘하네.
예, 형님.
고맙습니다.
큰 형님, 이 형님, 이거 누구냐, 부산 여기 역에 진정한 보스입니다. 이 형님한테 인사 안 되면, 인사 안 되면 형님, 시원하게 큰 형님한테 랩 한번, 디스 랩 한번 가시죠.
예, 한번 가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이거 정상수의 힙합 스타일 랩 케이알에스 원 to the boom bap 이천십육 계속 날리는 잽 점점 가까워지는 너와 나의 갭 이 트랙으로 인해 한 단계 위로 탭 날이 갈수록 넓어지는 인생의 맵 이런 세대 랩에는 내가 캡 누구라도 빠져나오지 못할 trap 이제 내게 남은 것은 마이크로폰 체크 힙합을 깨워준 new time to rap 우테크라니 Protect the addict Jesus Christ is got my back. 나의 랩 트랙은 네가 즐겨먹는 스낵 너의 귀와 정신을 마비시킨 스팀팩 영혼의 허기를 달래주는 빅맥 이 땅의 모든 listener가 나의 식객.
다시 한번. 잘한다. 둘, 셋, 넷.
참된 나의 모습 찾아가고 있다고 오늘도 요동치는 박자 타고 그간 겪어왔던 사건 사고 구치소 안에서 다시 태어나고 새 출발의 마음으로 해보는 각오 세상의 잣대는 바라보네 나를 마구차로 그건 심각한 차고 귓구멍에 라임을 받고 나만의
좀 많이 많이 얼린 것 같은데.
나, 이 아저씨라.
스타일이 이제는 받고 수년간 나의 랩을 단련해왔고
와 이러는 이 아저씨가 사다 내가 사다 줬어.
할마이!
멈칫하면 우리는 차고 점점 선명해지는 내 삶의 화소 깨끗이 씻었어 지난 날의 과오
나하고 나하고
어.
머리는 힙합밖에 모르는 바보 한 사람밖에 모르는 순정 마초 랩 하나 일발 장전하고 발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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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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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한테 아. 예.
딴거 하나 안 되네.
감사합니다. 예, 갈게요. 상수 형, 빨리 가시죠. 누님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형님, 아직 시간 안 늦었어요.
예, 예. 아, 네, 지금 가면 안 늦었습니다. 오늘 동지님하고 정말 이렇게 부산 투어 하면서 이렇게 멋있는 컨텐츠 많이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동지님하고 되게 재밌으면서도 멋있는 컨텐츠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형님 오늘 너무 하루 동안 형님 때문에 너무 좋았고 힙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동지님하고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정상수 forever입니다, 형님.
오동지TV forever, 오동지 파이팅, 정상수 파이팅, 부산 파이팅.
정상수 파이팅. 예. 형님 감사합니다.
예.
손 반대 반대로 반대로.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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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동지 forever, 오동지 forever.
정상수 씨 마지막으로 하나 물어볼게요. 당신은 정상인입니까? 비정상입니까?
저는 비정상인입니다.
예. 예. 다음에 뵐게요.
오동지 forever.
예.
예.
퇴근하세요. 정신병자네.
예, 예. 여름의 별미는 냉투더면요. 오동지와 함께 먹는 쫄깃한 냉면, 함흥냉면에.
형. 자, 만 원 줄 테니까, 예? 입 좀 다물어요. 시끄러워 죽겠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름의 별미는 냉투더면, 오동지와 함께 먹는 냉투더면요.